신약성경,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백육십 쪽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 저와 함께 한 절씩 소리를 모아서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아멘. 오늘은 본문을 가지고 고난을 통한 신앙 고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주님을 만난 사람들, 각계각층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는데 그들의 개개인의 삶 속에서 <clears throat> 나타났던 놀라운 삶의 변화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만났는데 변화되지 않았다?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모두가 다 주님을 만날 때 변화가 된 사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절망이 희망으로 변하게 됐고, 죄인이 의인으로 변화되어지고, 병자가 고침을 받고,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눈을 뜨는, 또 실패가 성공으로 변하는 그런 사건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그렇습니다. 맹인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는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요, 맹인으로 태어나면 그 자체가 다 큰 불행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불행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는 뭔가 문제가 있다. 그 원인은 조상이든지 아니면 그 자신이든지 죄가 있기 때문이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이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앞을 보지 못하는 겁니까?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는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에게 침을 뱉으사 흙을 이기고 그리고 그의 눈에 발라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실로암에 가서 그 눈을 씻고 밝은 눈으로, 그래도 눈이 밝아지고 앞을 보면서 다시금 주님 앞에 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한 맹인이 어둠에서 빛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뀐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맹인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고난과 절망의 현실을 해결함 받은 아름답고 복된 삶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들은 모든 죄의 결과로 눈이 보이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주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한 가지가 뭐냐? 그것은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려고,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려고 그 고난이 이 사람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고난 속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로 태어난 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내고자 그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허물과 실수와 죄와 악한 것 때문에 고난을 당한다면 그것은 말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때로는 고난을 주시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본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에 말합니다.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밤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어떤 사람도 낮만 계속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낮만 계속되고 밤만 계속된다? 건강에도 유익하지 않습니다.
북유럽을 가보면은요, 우리 성도님께서 아마 가보신 분도 계실 겁니다. 백야라고 있습니다. 백 일 동안 밤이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낮이 없고 세 달 동안 밤만 계속된다. 어두컴컴한 가운데 생활한다. 정신병자가 많아지는 거예요. 왜요? 삶의 리듬이 있고 바이오 리듬이 있고 삶의 어떤 순서가 있는데 그것이 다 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워지는 거죠. 또 몇 달 동안 낮만 계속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을 자야 피곤이 풀리고 다시금 신체 기능이 활성화되고 또 낮에 일을 해야 되는데 계속 낮만 지속된다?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정서가 무너지고 삶의 질서가 깨어지고 삶이 엉망이 되고 그 가운데 많은 정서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밤이 온다라고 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루해가 지나고 저물면 황혼이 깃들고 밤이 찾아오는데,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그런 정도의 밤이 아니라 인생의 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할 수 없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다 보면 인생의 밤이라고 하는 그것이 찾아오죠. 때로는 그 질병이 될 수도 있고 좌절이 될 수 있고 낙심이 될 수 있고 실패가 될 수도 있고 때로는 고난도 인생의 밤이 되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본문에서 주님의 말씀하신 이 밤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십자가에 죽을 때가 온다, 그것을 가르쳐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십자가에 죽을 날이 가까이 왔다, 그것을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죽음의 밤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선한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악한 일을 도모하고 싶어도 못하는 것이고, 희로애락의 감정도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그것이 인생의 밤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맹인은 어때요? 날 때부터 보지 못했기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그 인생이 어떻게 됐어요? 그 자체가 절망의 밤이 된 거죠. 이 사람은 자신의 어둠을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밤이 되는 거죠. 내가 고난이 왔을 때 이 고난을 내 힘으로 이길 수 있다라면, 그렇다면 그게 밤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인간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내 인생의 밤이 되는 거죠. 이 모든 인간의 실존의 고통과 절망의 원인은 우리 스스로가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몸부림치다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절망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밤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절망의 사람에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말씀하십니다. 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것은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요, 원래는 예루살렘 성 밖에 음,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런 그 저수지에서 물을 끌어다가 그래다 성 안으로 들어오게 한 이 보낸 물이 바로 그 물이에요. 그래가지고는 이 실로암이라고 하는 것은 밖에서 안으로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실로암이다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실로암은 그 계단이 있습니다. 그냥 가면 되는 것이 아니고 가파른 계단이 서른세 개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위로 딱 되었기 때문에 바위를 깎고 깎고 깎아서 서른세 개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계단을 내려가야 비로소 물을 뜰 수가 있고 거기에서 씻을 수가 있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사람도 손잡이도 없고 바위를 깎아내린 서른세 개 돌계단, 가파른 계단을 내려간다? 쉽지 않습니다. 위험합니다. 그런데 더더군다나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서른세 개 계단을 내려가서 눈을 씻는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어떻게 그렇습니까? 나를 보고 내가 지금 앞을 보지 못하는 거 알면서도 그러면서 침, 침 뱉어가지고 흙을 이겨서 바른 것도 서럽고 그것도 안타까운데 나를 무시해도 한 수가 있지. 더군다나 그 가파른 길을 가서 물을 씻으라고요? 뭔가 한마디쯤 할 만합니다. 내가 앞을 못 본다고 나를 무시하는 거냐고, 이럴 수가 있느냐고 난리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른세 개의 계단이 아니라 삼천삼백 개의 계단이랄지라도 내가 내려가서 눈을 씻고 밝아질 수만 있다라면 그까짓 거 괜찮습니다. 내 문제가 해결될 수만 있다라면, 이 고난이 해결될 수만 있다라면 나 무시당해도 괜찮습니다. 업신여김 받아도 괜찮습니다. 그게 뭐 대수겠습니까? 내 인생이 새로워질 수 있는데. 그런 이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렇게 내려갈 수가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이에 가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사람이 실로암 못에 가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럼 왜 갔습니까? 보낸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보낸 사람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보냈느냐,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가 가라고 했느냐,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실로암 못의 이 맹인이 백 번, 천 번, 만 번 가봤자 소용없는 겁니다. 그 자체가 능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누가 가라고 했느냐, 누가 보냈느냐, 누가 말씀했느냐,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께서 가라 말씀하실 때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하루 종일 동서남북 뛰어다닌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던가요? 그렇지 않죠. 여기저기 뛰어다니면서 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때로는 뒤에서 수근수근하고 앞에서 나에게 듣지 못할 소리를 하고 더 마음을 아프게 하고 속에 염장을 지르는 사람들이 있죠. 사람을 찾아다니고 여기저기 헤매고 다니지만 도움이 될 것 같지만 결국은 그것이 도움이 되지 않고 힘들었던 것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아무리 두 손이 마르고 닳도록 합장을 하고 빌어도 해결이 안 되지만 주님께 엎드릴 때 그때 해결이 된 은혜들을 우리는 수없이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맹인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실로암까지 갈 수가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과 고통 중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이 사람은 씻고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실로암 연못의 눈물이, 그 물이 눈병을 씻는 그런 안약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 물을 먹고 했어도 맹인이 고쳤다? 한 사람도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보내시는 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을 때 놀란 역사, 놀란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무엇이 믿음입니까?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라는 대로 믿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어려워도 가는 것이고 씻기가 어려워도 씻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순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순종하고 믿을 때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의 눈을 굳이 왜 씻어야 했겠습니까? 지난날 이 사람의 생활은 어때요? 그의 눈두덩이에 진흙을 바르셨던 것처럼 그의 인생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절망이요, 진흙처럼 어둡고 무의미한 그런 삶이었습니다. 그가 실로암으로 보냄을 받아 눈을 씻은 날 어떻게 됐어요? 그래 지난날의 모든 삶은 아무런 의미가 없고 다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했고 그가 씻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날의 무의미한 삶을 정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씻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씻어내야 합니다. 우리도 지난날에 우리의 삶의 죄로 물든 생활과 내 허물과 내 잘못들을 씻어내야 하는 겁니다. 무엇으로 씻어야 되느냐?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승리하고 나오는 큰 무리가 있는데 그들이 다 흰 옷을 입었더라 말씀합니다. 그때 묻습니다. 그들이 누구냐라고 물었습니다. 이들이 대답합니다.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승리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지난날의 과거의 옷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서 인생이 깨끗하고 희어진 흰옷을 입은 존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함을 받은 인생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신비가 되는 것입니다. 어린 양 예수를 믿고 그가 흘리신 십자가의 피를 믿으면 그 어떤 죄도 어떤 잘못도 흰눈처럼 용서하시고 사함을 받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흰 옷으로 가 예수의 피로 깨끗이 씻어서 흰 옷을 입은 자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영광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먹물보다도 더 검다 할지라도 흰눈과 양털같이 희게 하겠다라고 이사야 일 장 십팔 절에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린 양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씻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의 죄가 아니라, 조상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알리고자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이 사람이 눈을 뜸으로 말미암아 죄를 멸망하고 절망하고 고통 가운데 인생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 사함 받고 그리고 그 안에서 밝은 눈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람은 지금까지 참으로 절망과 고난과 힘든 시간을 살아왔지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눈이 밝아지고 새로운 인생 빛된 삶으로 나아가는 축복을 받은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과 시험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루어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고백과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밝은 눈으로 돌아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아무리 본문에 살펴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때 그 말씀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 가서 씻으면 눈이 밝아질 거야. 그러면 너 반드시 나한테 돌아와서 감사해야 돼. 사람은 감사할 줄 알아야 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서 씻으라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갔어요.
가서 그 실로암 못에 가서 씻고 보니까 눈이 밝아졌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어떻게 됐어요? 그가 다시 주님께 돌아왔다는 거예요. 밝은 눈으로 돌아왔다. 뭐예요? 결단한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랑을 받았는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내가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깨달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다시금 그가 돌아왔다는 겁니다. 기쁘고 좋아서 즐거워서 다른 곳으로 간 것이 아니라, 부모 형제를 먼저 찾아간 것이 아니라 가라고 보내시는 실로암으로 갔고, 돌 계단으로 내려가기 힘들지만 더듬거리며 굴러떨어질 위험이 있어도 내려가 씻은 이 사람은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주님께로 돌아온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절대 복종은 절대 축복의 조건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순종하지 않고 복종하지 않고 나 보기 좋을 대로 행하면서 복받기를 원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순종이 있을 때 그때 절대 축복이 그에게 보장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은 다시 돌아왔습니다. 종종 문제가 해결되어집니다. 병만 고쳐집니다. 그런 말 한마디 없이 바람처럼 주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열 명의 나환자들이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그때 주님이 그들을 고쳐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제사장에 가서 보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가는 것은 믿음입니다. 절대 순종하는 겁니다. 그러면 고침을 받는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가는 동안 어떻게 됐어요? 몸이 다 깨끗함을 받았어요. 그러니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그런데 돌아온 사람은 몇 명이에요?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너무나도 그 은혜가 감사하고 감격해서 주님 앞에 돌아온 사람, 그 한 사람이죠. 나머지 아부는 어떻게 됐어요? 다 제갈 길로 간 거예요. 야, 내가 나음 받았네. 내 인생이 새로워졌네. 내가 그동안 못할 거야. 부모 형제 친구들에 찾아가서 자랑으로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들은 가장 큰 은혜와 축복을 받지 못했습니다. 질병은 고침받았을지 모르지만 영혼의 구원은 받지 못했어요. 돌아온 한 사람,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돌아왔던 그 한 사람은 영혼의 구원까지 받는 축복을 받게 된 거죠. 어느 것이 더 귀합니까? 잠깐 먼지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질병을 고침받은 것이 더 귀합니까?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 질병도 치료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이 귀합니까? 당연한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를 하다 보면 때때로 서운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눈물을 흘려 기도하고 함께 아픔을 나누고 기도하고 어떻게든지 복을 받게 하려고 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복을 받으니까 소리 없이 떠납니다.
그때마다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럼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영혼이 문제가 아니라 목사인 제가 잘 가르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신앙 제도를 제대로 못해서 그렇습니다. 저를 용서하십시오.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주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주님을 떠나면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왜요? 주님께서만이 우리의 생명이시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말씀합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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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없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잘 주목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떠나면 영혼도 죽고 육신도 죽고 예수님을 떠나면 그래서 안 되는 것이고 결코 떠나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실로암에 보냄받았던 이 맹인은 밝은 눈으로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수많은 고난과 환난과 시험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가운데서도 고백해야 될 신앙이 뭐겠습니까? 내가 잘 돼도 성공해도 예수 그리스도시요, 내가 잘못돼도 실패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시요, 내가 결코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합니다. 이 고백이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신앙을 고백하는 믿음, 어둠에서 빛으로 옮긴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도.